뮤직뱅크 무대 녹화 일정을 마친 후 아이코는 마이진의 집에서 가족들이 따뜻하게 환영해준 저녁 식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식사 시간을 넘어 아이코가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마이진 가족에게 받은 많은 도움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하는 기회였습니다. 아이코는 마이진의 부모님과 자매들을 위해 매우 값비싼 선물들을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받은 친절에 대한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이진의 아버지가 아이코가 가져온 많은 선물을 보자 깜짝 놀라며 때로는 불평도 나왔습니다. 그는 아이코가 이러한 선물에 너무 많은 돈을 쓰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당신은 우리 가족을 당신의 한국 가정처럼 생각해주세요. 그는 아이코에게 말했습니다. 이는 그녀에게 가족 구성원 간의 진정한 관계와 결속력에 대해 상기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선물에 너무 많은 돈을 쓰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어색하고 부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아이코는 그가 전달하려는 말을 잘 이해하고 경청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 더 이상 값비싼 선물에 많은 돈을 쓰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대신에 그녀는 마이진 가족에게 자연스럽고 진심 어린 방법으로 감사와 관심을 표현할 것입니다. 아이코와 마이진 가족 간의 관계는 단순한 공감과 지원을 넘어서서 서로 다른 문화 간의 깊은 이해와 연결을 나타내는 사례입니다. 이 관계는 단순한 이웃이나 친구 사이의 관계를 넘어서서 문화적, 언어적 경계를 초월한 진정한 연결의 생생한 예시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온 외국인으로서 한국 땅에 처음 발을 디딘 아이코는 마이진 가족으로부터 따뜻하고 환영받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 지원뿐만 아니라 마음과 감정을 공유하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마이진 가족은 아이코를 진정한 가족 구성원으로 받아들여 주었고 새로운 나라에서의 생활과 일에 적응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아이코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녀는 마이진 가족에게 받은 모든 친절과 환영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서로 다른 문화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또한 이러한 경험은 아이코에게 새로운 인생의 교훈을 안겨주었습니다. 마이진 가족과의 만남과 교류를 통해 그녀는 인간관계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이코는 마이진 가족에게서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진심을 다해 소통하고 그들에게 받은 사랑과 배려를 되돌려주려고 노력하게 되었습니다.